안녕하세요, 홍쿤입니다. 지금 시간이요 7시 14분이고 오늘 9월 4일 일요일입니다. 오늘 아침 일찍 그 Matterhorn의 일출을 보려고 여기 동네를 잠깐 나왔는데요. 아, 굉장히 멋지네요. 바글바글한 것도 좋지만 이렇게 조용하게 아침에 산책하는 것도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아, 어제도 밤새 추웠습니다. 온도가 지금 이제 10도 밑으로 막 마구마구 떨어지는데요. 내일하고 모레도 한 7, 8도 정도 떨어진다고 하는데 걱정입니다. 아, 여름용 침낭 이거 하나 사가지고 요번에 이게 준비가 너무 안 돼서 이거만 들고 왔거든요. 지금 얼어 죽을 지경이에요. 이게 limit 온도가 15도인데 15도 밑으로 떨어지니까 이건 뭐 보온이고 뭐고 아무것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아, 그나마 어제 요거 잭울프스킨 요거 어제 득템했습니다. 세일하는 거 50% 세일하는 거 완전 득템했어요. 아, 그걸 폐업 정리 중인가 봐요 지금. <laughs> 그나마 이거 입고 자가지고 어제 좀 덜 떨었지. 아, 아니었으면 또 밤새 어제 그제보다 더 밤새 떨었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홍쿤입니다. 지금 제가 올라가는 길은 Matterhorn 트레일 길이라고 해가지고 총 2시간 55분 걸리는 트레일 길입니다. Matterhorn 트레일 길 보이시죠? 29 트레일 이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Go! 제가 12시 30분쯤에 출발해가지고요, 지금 한 30분 정도 걸었는데, 야, 여기 Matterhorn 트레일 초반에 언덕길이 굉장히 힘드네요. 이게 막 급경사는 아닌데요. 꾸준한 경사 있죠? 꾸준한 경사. 쉬지 않는 꾸준한 경사. 지금 그런데 30분째 그런데요. 와, 숨이 멎을 것 같네요. 종아리에 근육도 막 쫙쫙 당기고 이렇게 한 2시간 50분 가면은 예, 아마 오늘도 아마 죽을 겁니다. 아마. 으아, 괜찮나? Matterhorn 트레일. 와, 멋지다. 와, 스위스 완전 전통 가옥이네. 저걸 Hütte라고 아마 그러는 것 같아요. 이야, 멋지다. 야, 이쁘다. 이쁘다, 이뻐. 하하, 어이구, 이분은 뭐야? 베스트 베스트이공. 와, 옛날에 이렇게 올랐나봐요. 내리막 일출. Wow. Wow. <laughs> Wow. <laughs> 야. 오. Hello.
Hello.
여기는 또 뛰고 계시고. 야, 진짜. <laughs> 와, 어마어마하네. 어마어마해. 와, 아찔하다, 아찔해. 지금 댐 하나를 건너가고 있습니다. 와, 높이가 아찔한데요? 자, 여기는요, 빙하물이 이렇게 가득 차 있어요. 오, 겁나. 물 색깔 좀 보세요. 와, 물 색깔이 이래요. 오, 그리고 오, 오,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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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오, <laughs> 다리가 후들후들거리네요. 다리가 후들거려. Hello. <laughs> 맞아 이거? 뭐야 이거? 와, 와, 저 엄청 재밌겠네. 아, Matterhorn 트레일. 일로 올라가야 되겠구나. 장난 아닌 오르막이야.
Wow, nice. 후, good. Wow. <laughs> 죽인다. 저거다 저거. 다운힐 이건데 이거. 야, 자전거 정말 한 대 있었으면 좋겠네요. 진짜로. 걷는 거 힘들고 저런 거 보고 나면 힘이 쪽쪽 빠집니다. 힘이 쪽쪽 빠져. 오케이. 오케이. 이쪽. 아, 물 좀 먹고 가자. 물 좀 먹고 가자. 아, 힘들어가지고 안 되겠다. 물 좀 먹고 가자. 스위스에 와가지고 지금 백패킹 시작한 지가 오늘이 8일째인가 아마 그럴 거거든요. 아, 산에 올라가고 계속 캠핑하고 밤에 춥고 지금 거의 8일째 그러고 있는데 이게 쉽지 않아요. 쉽지 않고요. 지금쯤 되니까 집에 가고 싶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laughs> 여기도 있어. 이게 뭔가 했더니 이거 그거네요. 스키 눈 뿌리는 거네요. 인공 눈 뿌리는 거, 스프레이. 알프스에는요 눈이 많이 오잖아요. 그래서 저는 왜 이런 생각을 한 번도 못 해봤죠? 왜 인공눈을 뿌릴 거라는 생각을요 한 번도 해보지 못했어요. 저 보니까 되게 신기하네요. 이야, 알프스에도 눈을 뿌리는구나. <laughs> 야, 여기서 스키 타면 진짜 끝내주겠죠. 아이고, 저기 글라시어 스키장 정상 가면은 Matterhorn을 그냥 내려보고 막 그냥 내려오던데, 야, 이 또 하나의 이제 그 목표가 생겼습니다. 저는 뉴질랜드 카도라나 가가지고 스키도 타봤지만, 다음에는 저 알프스, 스위스 알프스 와가지고 스키 한번 타봐야 될 것 같아요. 꼭 여기 와가지고 한번 타야 되겠어요. 와, 이거는 trail이 아니고 스키장 알바 뛰는 것 같아. 여기 경사 보니까요, 용평 리조트의 그 한 레드 슬로프 되는 것 같고, 그 하이원 스키장의 아폴로 4 그런 경사, 그 두 가지의 경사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와, 상당히 가파릅니다. 이거 보니까 스키 타고 싶네요. 힘들긴 하지만.
마이크 가면 안 줄 거예요. 바람 불어가지고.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해. 현재 시간 4시 17분이고요. 12시 3, 40분에 출발했으니까 거의 한 저기 올라가면 뭐 한 30분 좀 되니까 거의 한 4시간 정도 걸렸네요. Oh shit. 곤돌라가 멈췄습니다. 혹시 운행 중단된 건 아니지? 바람 불어서 잠깐 중단된 거겠지? 아니면 못 내려가는데? 야, 다행이다. 다시 움직이네요. 아이고, 양봐. Hello. 안녕, 양아. 어디가? 어디가? 이쁘게 생겨가지고. 깜짝이야. <laughs> 막 뛰어간다. <laughs> 곤돌라 타고 내려가려나 봐. <laughs> 휴, 추워. 곤돌라가 가다가 섰다가 지금 계속 하고 있어요. 바람이 굉장히 심하게 붑니다, 이거. 그러니까 산에서 잘 내려와가지고 오늘은 뭘 먹을까 하다가요. 스위스에서 굉장히 비싼, 외국에서 굉장히 비싼 안성탕면을 하나 사왔습니다. Good. 맛있네요. 아, 한국 라면 맞네. 한국 라면이네.